상앙 남문의 나무를 북문으로 옮기게 했지만 한 달 동안 진의 백성은 믿지 않았다. 진나라 효공은 형 대신 왕위를 물려받습니다. 허약한 진나라를 부국 강병의 국가로 만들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인재를 등용합니다. 이때 위나라 왕의 서자 출신으로 가슴에 가죽끈을 대각선으로 묶고 다니는 상앙을 초빙해서 재상의 지위를 줍니다. 이 시기에 진나라는 부정부패가 심하여 진나라 관료가 그 어떤 얘기를 해도 백성들은 믿지 않았습니다. 백성들은 너는 떠들어라 난 모르겠다라는 태도입니다. 상앙의 변법도 백성에게는 먹히지가 않을 것이 뻔했습니다. 상앙은 남문에다 3장이나 되는 나무를 놓고 이 나무를 북문으로 옮기는 사람에게는 금 열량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. 역시 백성들은 믿지 않으면서 이게 뭐 말 같지 않는 소리야? 뭘 속이려고 하는 거지? 하고 의심했습니다. 한 달이 지나도록 남문에 놓아두었던 나무는 그대로였습니다. 상앙은 다시금 이번에는 백냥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백냥 정도를 준다니까 그제서야 백냥을 안 주면 그만이지 하는 생각을 가진 한 청년이 나무 앞으로 다가갔습니다. 백성들은 야 믿지 마. 거기 가지 마. 하고 말렸습니다. 그래도 그 청년은 나무를 들고 북문으로 갔습니다. 원래 상앙은 약속대로 백냥을 주었습니다. 이제는 진의 백성은 상앙의 말이라면 믿게 되었습니다. 이게 법치주의의 출발입니다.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십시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